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될 코인은 리플 XRP 코인입니다. 자, XRP 리플 코인 3,000원을 이탈했다가도 다시 또 끌어올렸다가 이탈했다가 다시 끌어올렸다가 정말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을 애간장 녹이고 있죠. 자, 3,000원 라인대 지난 영상부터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강력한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이유, 이 이유는 지난 12월 달에 박스권을 3,000원, 3,250원, 3,500원 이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한 달 동안 보여왔습니다. 근데 이 기간에 어떤 부분이 있었냐? 고래가 고래한테 물량을 넘기는 손바뀜 현상이 두드러졌다. 이 말인즉슨 3,000원 라인대가 강력한 지지 라인을 형성하고 있다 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그래서 현재는 XRP 조정이 끝나고 나서 3달러 돌파가 가능할 것인가, 70%의 랠리 시나리오가 주목을 받고 있다. 자, 70%의 상승 랠리, 당연하게도 XRP 코인의 모멘텀이 없다면 상승 또한 있을 수가 없죠. 물론 우리나라 국한적으로 이 탄핵이라는 부분 자체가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확실한 정치적인 안정감이 같이 가져오면서 해당되는 부분에 정치, 경제, 사회 이 모든 부분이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기를 기대하고요. 어찌됐든 간에 XRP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은 어떤 부분이 있길래 이렇게 70%의 랠리를 기대하고 있을까? 자, 그 부분은 이 뉴스를 먼저 보면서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트럼프의 관세 폭탄, 이거는 팬데믹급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코로나 쇼크 때와 똑같은 충격을 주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물가가 올라간다면 당연하게도 금리 또한 고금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장에선 이러한 우려감들이 물가가 올라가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올라갈 수 있다 라는 우려가 엄청 커졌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선반영을 정말 오랫동안 받았습니다. 자, 해당되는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시장은 출렁출렁거리면서 어느 라인까지 확실한 바닥을 확인하는 절차까지 가져왔다라는 거. XRP로 말하면 어떻습니까? 삼각수렴 패턴을 만들어냈다. 말 그대로 3,000원대 라인을 단단히 지지받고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시점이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한 모멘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로 CBDC의 디지털 화폐, 이 부분에 대해서 안정적인 디지털 화폐가 만들어진다. CBDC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종이지폐, 동전, 우리 이제 이용 안 하죠? 우리 벌써 신용카드만 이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는 디지털 화폐로 바뀐다라는 거.
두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스테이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달러와 1대1로 연동된다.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미국이란 나라 입장에서는 이 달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야 되겠죠? 왜? 최근에 이 브릭스라는 연합이 나오면서 달러를 이용 안 하겠다라는 나라들이 엄청 많아지다 보니까 미국은 심기가 매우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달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겠다. 기축통화국인 미국 입장에서는 절대적인 필요성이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그 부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 뭐가 있습니까? IPO 그리고 ETF가 있습니다. 자, 이 IPO는 주식시장의 상장, ETF는 펀드 시장의 상장입니다. 이 두 가지는 무엇을 말합니까? SEC가 이제는 리플 코인을 증권이 아니라 상품으로 인정하는 계기를 만들었다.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XRP, 리플 코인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죠. 물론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은 차트를 먼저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지금 얼마입니까? 고점은 3,095원, 저가는 2,994원, 다시 3,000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또 끌어올려주는 모습. 이게 무엇을 말합니까? 확실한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는 XRP 리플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게 지난 12월 달의 모습이거든요. 자, 지난달 3월 달에 이 3,000원대, 3,250원대, 3,500원대를 유지하다가 지금 현재 4월 달 들어와서 다시 한번 3,000원을 지지받고 재차 반등력을 가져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 부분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전에도 우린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 3,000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올리고, 이탈했다가 다시 올리고, 이탈했다가 다시 올리고, 이탈했다가 다시 올리는 이러한 경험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3월달 그리고 현재 4월달 들어와서 반등력을 추가적으로 가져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현재 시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죠. 이 모든 부분들 오늘 영상에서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있거든요. 이 모든 부분 같이 체크해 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밑에 따봉 다시 한번 꼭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 것인가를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파랑색 링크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화면 보시면 아랫부분에 어떤 부분이 나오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해당되는 부분이 링크 하나가 나옵니다. 이 파랑색 링크 하나 나오죠. 이거를 클릭하시면 바로 설문지로 들어갑니다. 이 설문지로 들어가서 해당되는 부분 어떠한 코인에 관심이 있는지 그 부분은 체크를 하시면서 안정적인 수익 구간 모두 다 제가 링크를 넣어 드릴 거니까 먼저 자료를 받아보시고 자료 받아보신 다음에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거거든요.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까지 함께해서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하단에 이 파란색 링크 클릭만 하시면 된다는 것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XRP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언제 나왔던 뉴스입니까? 지난달 말일날 나왔던 뉴스입니다. 3월 31일 날 나왔는데 11억 개를 던진 고래들이라고 합니다. 자, XRP는 1.07달러까지 추락할 가능성이 있다. 자, 11억 개를 넘게 던졌다. 고래가 매도했다라는 뜻이죠. 자, 이 뜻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공포스럽죠. 11억 개를 매도했다? 당연히 고래들이 매도해야 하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 빨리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시는 게 당연합니다. 근데 이게 3월 달에만 이러한 뉴스가 나온 게 아니라 지난 12월 달에도 똑같은 뉴스가 나왔거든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자, 이건 12월 20일 날 나왔던 뉴스예요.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자, 업비트의 고래가 리플을 1조를 팔았다. 1조를 팔았다라는 것은 매도했다라는 이야기죠. 자, 생각해 보세요. 업비트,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코인 거래소 중에 하나가 고래가 리플을 1조를 매도했다. 근데 이게 그냥 시장에다가 내놓고 팔았습니까? 시장에 내놓고 파는 순간 엄청난 하락 압력을 가져오면서 바로 3,000원 이탈하고 쭉쭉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이날 12월 20일 날짜는 어땠냐면 3,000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3,500원 부근으로 끝났습니다. 당일날 말이죠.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고래가 1조를 매도한 건 맞는데 이 매수를 했던 주체가 바로 고래라는 거. 절대로 개인일 수가 없죠. 물론 돈 많은 개인이면 가능하겠지만 그럴 개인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고래가 1조를 매도했다는 건 다른 고래가 1조를 매수했다는 거. 이게 지난 12월 20일 날 나왔던 이벤트였거든요. 자, 차트 한번 보시면 언제입니까? 이게 12월 달 박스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날 중에 바로 요 날이었어요. 12월 20일 날짜로 3,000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3,500원 그 부근으로 끝났다라는 거. 이때 고래가 손바뀜이 나타났다. 그래서 고래가 산 단가가 3,000원 단가. 물론 이들의 매입 평균 단가가 아니라 그들의 매입가가 1조를 매수한 매입 단가가 3,000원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매입 평균 단가는 훨씬 더 낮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3,000원대를 유지했던 이유는 뭡니까? 바로 이들의 수익 구간까지도 보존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오늘 날짜도 보시죠. 2,000원 994원, 3,000원을 이탈했다가 다시 끌어올리면서 마감하고 있는 현재 시점. 물론 새벽 시간에 어떠한 움직임을 더욱더 보여줄 것인가. 업비트 기준으로 내일 아침 9시가 돼야지 종가가 나오겠죠. 그때도 3,000원을 유지할 것인가가 다시 한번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3월 31일 날 11억 개를 매도했다라고 했지만 그 전에 나왔던 뉴스 한번 보시죠. 지난 3월 6일 날 72시간 동안 9천만 개를 리플을 매수했고 또 3월 20일 날짜로는 리플의 고래는 두 달 만에 보유량이 6.5%가 늘어났고 1140억 달러 상당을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의 모습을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시점에 우리 어떻게 매매 대응 전략을 같이 가져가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을 먼저 한번 체크해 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고요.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은 지금부터 시작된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XRP 코인이 왜 앞으로 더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에 있나? 상승에 대한 모멘텀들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 모멘텀에 따라서 움직임을 가져갈 거지만 고래들의 목표 단가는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우선 이 고래가 매수한 이유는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 이거 보시면 트럼프가 미국 재무부 결제 시스템 개혁 명령에 서명했고 이 부분에 리플이 주목받고 있다. 트럼프의 재무부 뭡니까? 트럼프 정권에서 트럼프 정부 하에 있는 결제 시스템의 개혁 명령에 리플을 주목하고 있는데 왜 미국 재무부는 리플을 계속적으로 언급했을까? 자, 이건 보세요. 미국 재무부는 리플과 비트코인의 가치를 극대화를 추진할 것이고 트럼프 행정부의 암호화폐 전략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트럼프 행정부의 전략은 뭡니까? 비트코인을 비축해 놓겠다. 매도하지 않겠다 라는 겁니다. 리플도 마찬가지죠. 왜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이거는 SEC와의 리플과의 관계 때문이죠. SEC와 리플 법정 공방이 끝났습니다. 리플 그리고 SEC 둘 다 항소 취하했죠. 이 말은 즉슨 무엇을 말합니까? 1차 판결 결과 5천만 달러를 이제 내야 되는데 그 부분을 XRP로 내겠다. 이 부분이 제안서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미 정부에서 비트코인도 비축하지만 리플 또한 비축해 놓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지죠. 그럼 어떻게 되죠? 당연히 미국 정부, 트럼프 행정부에선 이 암호화폐 전략 중에 미국 재무부가 왜 리플과 비트코인의 가치를 극대화를 추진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고래들도 당연히 추가적인 매수 시점을 가져가야 되겠죠. 여기가 끝나는 게 아닙니다. 또 보세요. 미국은 해당되는 리플은 미국 국채 거래를 지원한다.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지난 3월 7일부터 나왔어요. 자, 이러한 뉴스들이 엄청 나왔지만 어때요? 단가는 오히려 떨어졌죠. 왜 떨어졌나? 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고래들의 모멘텀, 고래들은 왜 리플을 매수할까? 그만큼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를 먼저 판단했겠죠. 근데 고래들은 이러한 부분들을 모두 알고 있으면서도 단가를 끄집어 내렸다. 고래들이 내렸습니까?
시장 MM 세력, 마켓 메이커라는 부분들은 굉장한 선반영을 먼저 합니다. 그냥 시장이 가장 안 좋은 방향성, 관세 정책이 나온다 보니까 관세 때문에 물가가 올라갈 것 같아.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고금리가 꾸준히 유지가 될 것 같아. 이러한 시장의 불안 심리가 엄청나게 자극되면서 시장을 눌러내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은 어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집 라인을 구축했죠. 자, 이 부분도 한번 보세요. 미국의 국채를 지원한다. 국채라는 것은 어느 것과 바로 연결됩니까? RWA 시장과 바로 연결돼요. RWA 시장 규모가 100억 달러를 돌파했고 미국 국채 기반의 토큰이 성장한다. 이 RWA는 실물 연계 자산이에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건 가상자산이죠. 이 가상자산에서 실물 연계 자산으로 넘어가는 그 다리 역할을 누가 합니까? XRP, 리플 코인이 하고 있다. 왜 이걸 알 수 있습니까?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리플 레저는 미국의 기관용 DeFi의 로드맵을 공개했고 30조 달러 시장, 이게 바로 RWA 시장을 말하거든요. RWA 시장 30조 달러 시장을 공략을 나선다. 누가? 리플 레저가 미국의 기관용 DeFi 로드맵을 공개하면서. 자, 어떻습니까? 확실한 시장의 기대가치가 이만큼 높은데도 불구하고 고래들은 이렇게나 하방 압박을 주면서 3월달 내내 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만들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관세 정책은 가이드라인이 나왔습니다. 그 부분에서 어떻게 반등력을 가져오느냐, 그리고 이 구간에 들어왔던 고래들의 입장에서는 어떠한 움직임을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목표 단가를 더욱더 크게 끌어올릴 것이냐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XRP 코인의 고래들은 계속적으로 매집량을 늘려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나옵니까? 거래량이 안 나오죠. 거래량이 안 나오면서 매집했다라는 것은 확실한 저점 라인에 그들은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추가하고 있는 매집이라는 걸 했다. 매집과 매수의 차이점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 매수는 시장가로 매수해도 매수는 매수예요. 근데 이 매집이라는 거는 올라가던 것도 다시 끄집어내려서 저점에 매수하는 것을 매집이라고 한다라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하나하나 너무나 필요할 수밖에 없는 XRP 코인의 모멘텀들이고 그러한 모멘텀에 따라서 우리 또한 대응 전략을 하나씩 가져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오늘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매수와 매도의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만들 수 있을까? 하나씩 하나씩 직접 체크해 드릴 거니까 확실한 수익관을 함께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바로 더보기 클릭하시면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파랑색 링크를 클릭하시면 설문지가 나오거든요. 이 부분에 해당되는 관심 있는 코인들 체크하시면서 확실한 자료를 먼저 넣어 드릴 거고 톡방 링크도 같이 넣어 드릴 거니까 실시간 매수, 매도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안정된 투자 관점 함께 같이 만들어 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